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커브 체어를 소개하려고 해요. 색상은 sky, gray, white, 핑크 이렇게 네 가지로 준비하고 있고요. 앉아보면 이 푹신한 좌방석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. 이 등받이가 어, 이렇게 단단하게 유지할 수 있게끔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.
이 커브체어 같은 경우에는 곡선형 등받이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일자로 쓰면은 아프고 답답할 수 있는데 여기 뒤에다가 대면은 딱 허리를 감싸주게 라운드가 되어 있습니다. 다리 같은 경우에는 일자가 아니라 살짝 사다리꼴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사다리꼴로 이렇게 펼쳐져 있다 보니까는 무게를 분산해줘서 안정적으로 의자를 이용할 수 있도록 지탱을 해주고 있습니다.
음.
라운드 처리가 돼 있다 보니까는 아이들 키우시는 집에서도 아이들 막 뛰어다니다가 부딪히거나 다치면은 안 되잖아요. 부드러워서 아이들 키우는 집안에서도 위험 부담 없이 아이들을 사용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의자입니다. 이상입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